위생교육 바쁜데 대리 수강해도 될까요?
아, 바쁜데 알바한테 위생교육 좀 대신 받게 할까?
안 됩니다. 위생교육은 영업자 본인이 직접 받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예외가 있습니다. 영업에 직접 종사하지 않는다면 종업원 중 식품위생관리 책임자를 지정해서 교육을 받게 할 수 있습니다. 즉, 사장님은 영업에 직접 참여하지 않고 종업원들이 직접 영업을 하는 경우라면 종업원 중 위생관리 책임자를 지정하고 그 사람만 교육을 받게 해도 된다는 것이죠. 식품위생관리 책임자 어떻게 지정할까요? 식품위생관리 책임자는 식품위생법 시행규칙 제사십구 조에 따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지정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업자는 종업원 중 위생관리를 담당할 사람을 지정하고 그 사람에게 위생교육을 받게 하면 됩니다. 이때 위생관리 책임자를 지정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위생관리 책임자 지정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지정서에는 영업자의 인적사항, 영업소의 정보, 위생책임자의 인적사항 등을 기재하고 영업자와 위생관리 책임자가 서명 또는 날인해야 합니다. 위생관리 책임자를 지정하고 위생교육을 받게 함으로써 영업주는 위생교육을 직접 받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위생관리 책임자를 제대로 지정하고 관리하지 않으면 식품위생법 위반 시 과태료 부과 등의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위생교육 꼭, 꼭 이수하세요.